안녕하세요. 티그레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영상으로 강사의 이력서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자, 우리 보통 이력서를 만들 때 이력서 양식이나 블로그 링크를 전달을 하기도 하죠. 근데 요즘은 영상 시대잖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만드는 기획과 그것을 어떤 식으로 전달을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화면을 먼저 보실게요. 네, 화면을 먼저 보실 건데, 네, 우선 영상 이력서를 만들려면 그 전에 PPT가 먼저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겠죠. 자, 이거는 제가 1인 브랜드 상품 제작부터 온라인 판매까지 라는 강의를 할 때 영상으로 어떤 식으로 제 소개를 하는지, 그리고 해당 이력서를 보내야 하는 업체한테 영상으로 이력서를 보낼 때 제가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우선 목차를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자, 목차를 보여드리는데 이 목차 보시면 첫 번째 부분에 티그레이스가 하는 일 소개라고 되어 있고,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하는 일을 소개를 나눠서 구분을 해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런 식으로 요즘은 이제 소개를 할 때 온라인이랑 오프라인으로, 온라인으로 하는 일과 오프라인으로 하는 일을 구분해서 소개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다음 페이지를 보시면 1인 브랜드 티그레이스 소개, 그리고 90%가 오프라인으로 일하는 강사라고 되어 있습니다. 강사라는 일을 제일 많이 한다는 뜻이고요. 그리고 이 옆에는 카페 사장님과 카페 창업 준비 중인 예비 사장님 대상으로 강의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소개를 할 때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일은 강사 일을 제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 대상은 카페 사장님이나 카페 창업 준비 중인 예비 사장님을 대상으로 강의를 합니다. 라고 명확하게 먼저 명시를 해주면 듣는 사람이 제가 무슨 일을 하는지 더 빨리 머릿속에 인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고 있고요. 자, 그렇다면 강의를 할 때 어떤 강의를 하냐? 첫 번째로는 기업 강의 또는 행사를 진행을 하고, 두 번째, 그리고 카페 창업 전문가반 강의를 진행을 하고요. 홈카페 취미반 강의를 진행을 하고 공방 창업반 강의를 진행을 합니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PPT를 구성을 한 거예요. 그래서 다른 강사님들도 이제 강사 소개를 하실 거잖아요. 강사라고 쓰시고 이 대상을 먼저 써주세요. 대상을 먼저 써주면 듣는 사람이 내가 어떤 일을 하는지 명확하게 이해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큰 카테고리로 내가 어떤 강의를 많이 하는지 이렇게 큰 카테고리로 묶어주시면 50% 이상이 끝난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보실게요. 그 다음 페이지는 제가 아까 기업 행사 1인 브랜드 티그레이스 소개, 기업 행사를 하는 티그레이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이 화면이에요. 그래서 기업 행사를 하는데 어디서 하냐? 화장품 회사 비브라스라는 곳에서 한다 라는 뜻이고요. 이 행사 해당 사진에 대한 내용을 한 줄로 요약을 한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수강생들이 PPT를 볼 때 이 큰 글씨도 보고 한 줄 요약도 보고 사진을 보잖아요. 그럼 아, 저 선생님은 기업에서 행사를 하는 선생님이구나. 그리고 비브라스라는 화장품 회사에서 강의를 하고 행사를 하셨구나 라고 한 번에 빠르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도 보실게요. 자, 사진을 선택할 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있는 곳에서 강의를 하는 사진을 좋은 사진이라고 해요. 우리 이제 강사 소개할 때 보통 강사 프로필도 찍고 예쁜 사진으로 많이 쓰잖아요. 그런 사진도 정말 좋은데 이렇게 사람들 많은 곳에서 강의한 사진이 강사 소개하는 사진에 적합한 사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초반에 강사 소개할 때 학생들도 소개를 하지만 이 강사 소개 부분 굉장히 많이 필수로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면 조금 그럴 수도 있는데 초반에 우리 기선제압이라고 하죠. 기선제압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초반에 조금 이제 여러 가지 강의를 함에 있어서도 조금 큰 회사 있죠. 유명한 회사, 사람들이 다 알고 있는 이런 록시땅 같은 브랜드 있죠. 이런 누구나 알만한 그리고 큰 회사를 넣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초반에 꼭 넣어주세요. 그리고 두 번째도 보시면 이제 록시땅에서 이런 tea 행사 체험, 블렌딩 tea 체험 행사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네, 이 사진 보시면 굉장히 화질도 좋고 잘 나온 사진이죠. 저는 강사 소개할 때 넣는 사진은 항상 사진 작가님께 찍은 보정 잘 된 사진을 꼭 제출을 하고요. 이 아우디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이렇게 행사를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다 보정이 들어간 사진이거든요. 얼굴도 그렇고 뒤에 아우디도 그렇고, 물론 여기 이제 나오는 사람들은 이렇게 모자이크 해주시면 좋고요. 제 얼굴이라든지 제가 행사하는 모습은 굉장히 보정이 많이 들어간 사진입니다. 이렇게 조금 프로페셔널하고 잘 예뻐 보이고 잘 된 사진을 보고 또 그 다음 행사를 의뢰를 하기 때문에 저는 소개할 때라든지 포트폴리오를 업로드할 때라든지 그럴 때는 항상 정말 잘 찍은 그런 사진으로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기업에서 강의, CJ 오쇼핑에서도 강의를 하는데 어떤 강의를 했냐? 최화정쇼 티 메이커 활용법 및 tea 메뉴 강의를 진행을 했었고, 이것에 대한 임팩트 있는 사진, 이렇게 유명하신 분들이랑 같이 찍은 사진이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는데 저의 강의 내용을 필기하는 사진이라든지 휴대폰으로 이 정보에 대한 사진을 찍는 사진이라든지 이런 내용 되게 좋겠죠. 이런 사진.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제 대부분 강사님들이시고 대표님들이시잖아요. 그래서 소개하는 부분에 넣을 사진은 제 사진을 보시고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사진을 넣어야 될지 조금 감이 잘 안 오신다 하면 제 영상 소개가 아니고 제 강사 소개에 있는 이런 사진들을 이 구도나 이런 모션들 있죠. 이걸 그대로 베껴서 찍으세요. 그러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랜차이즈 및 개인 카페 tea 메뉴 컨설팅을 하는데 저의 공방 사진이고요. 제가 이제 일하는 작업실이나 사무실 사진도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사진으로 넣어드리면 좋겠죠. 그리고 혹시 해외에서 강의를 했던 그런 컨텐츠가 있으시면 그거는 꼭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온라인에서 하는 일 소개 부분 마지막이에요. 여기는 이제 발달장애인의 주체적인 경제활동을 돕는 강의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약간 이제 수익적인 내용보다는 조금 가치적인 부분? 제가 발달장애인 강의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쉽지는 않은데 저한테는 굉장히 가치 있는 그런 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조금 넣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보는 사람도 편안하고 내용적으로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 다음 부분 넘어갈게요. 그 다음 부분은 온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예요. 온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는 제가 카페 메뉴 창업 레시피 컨텐츠만 판매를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는 어떤 컨텐츠를 어떻게 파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오죠. PDF 파일을 판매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을 한다는 그런 설명과 수업을 어떤 식으로 진행하는지에 대한 그런 사진인데, 자, 보시면 다시 앞부분으로 돌아갈게요. 앞부분 보시면 온라인으로 일하는 부분 중에 조금 트렌디한 게 있어요. 요즘 PDF 파는 게 굉장히 유행이고 많은 분들이 또 그런 걸 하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조금 넣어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비대면 화상 강의도 강사들이 다들 하고 싶어 하는데 초반에 시작하기 전에는 굉장히 막막한 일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좀 사람들이 하고 싶어 하는 일을 소개 부분에 저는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런 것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물론 사람 사진이 많이 나오면 좋겠죠. 그리고 저는 조리 실습이라든지 카페 음료를 만드는 강사이기 때문에 이런 거 실습하는 장면이 나오면 훨씬 더 이해를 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저처럼 카페 음료가 아닌 분들도 화상 강의하고 이런 거 할 때 실습하는 내용을 많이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강의 수강생분들 사진을 넣어주면 아, 어떤 사람들이 듣는구나 한눈에 명확하게 알 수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진을 넣었고요. 네, 이 부분은 카페 사장님이 비대면 화상 강의를 들으시는 그런 모습을 설명하기 위한 자료고요. 자, 마지막으로 상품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제 상품에 대한 내용은 온라인, 오프라인 수업을 통해서 B2B 납품을 하고 어떠한 채널로 납품을 하냐, 프랜차이즈, 개인 카페, 리조트 등으로 90% 납품을 하고 B2C 온라인 판매로 10%로 스마트 스토어로 판매를 한다는 내용인데, 이런 식으로 퍼센트로 구분을 해서 알려주면 듣는 사람도 아, 저 선생님이 제품을 어떤 식으로 공급하고 수익 모델이 어떻게 되는구나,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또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B2B와 B2C를 구분을 해서 그런 정리를 하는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에 납품을 하게 되면 메뉴로서 이렇게 런칭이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제가 넣은 거예요. 그래서 좀 이렇게 큰 그림과 어느 카페로 납품이 되는지 이렇게 조금 명확하게 알려드리려면 글씨가 많은 것보다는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을 하는 게 좋겠죠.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여기도 스마트 스토어 그림 딱 한 장 들어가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부분이에요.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소개를 했는데 이거를 또 한 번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10%는 온라인으로 일을 하고 90%는 오프라인으로 일을 한다 라는 걸 한번 정리를 해주면 지금까지 장황하게 말을 했던 게 한 번에 딱 정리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항상 소개를 할 때는 다시 앞부분으로 돌아갈게요. 이런 식으로 카테고리를 정해요. 오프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를 쭉 하고 또 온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를 쭉 합니다. 그런데 여기 보실 게 있어요. 온라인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간지라고 하죠. 중간에 넣는 표지를 간지라고 해요. 오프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를 하다가 온라인으로 넘어갈 때 좀 분위기를 전환하려고 이 간지를 넣은 거예요. 그리고 그 뒤에 온라인으로 하는 일에 대한 소개를 넣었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대한 퍼센테이지를 이렇게 정리를 해줬습니다. 이렇게 PPT 구성을 하시고 영상으로 닥줌을 활용해서 찍으시면은 이제 간단하게 명확하게 듣는 사람들이 이제 이해하기 쉽게 영상 이력서를 만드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 계속 블로그 링크나 아니면은 그냥 모두가 사용하는 그런 이력서 양식에 사용을 하셨다면 이제 영상 이력서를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만드실 때는 어떻게 만드냐? 제가 했던 방법으로 우선 PPT 구성하시고요. 그리고 중간에 간지 넣으시고 정리할 때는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정리를 해주시고 최종적으로 한번 싹 정리해주시는 그런 구성으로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영상 이력서 만드는 기획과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카톡방에 남겨주세요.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